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제가 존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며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교회는 하늘 가족입니다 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난 이 주간 동안에 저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특별한 두 가지의 감동이 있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그 감동을 느끼셨으리라 예상이 됩니다. 첫 번째는 여전도회가 주관했던 선교 바자회를 통해서 제가 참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실 지금 시대에 교회에서 바자회를 한다고 하면 다른 교회 대부분의 사람들은 많이 말립니다. 목사님들도 말리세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바자회에 들어간 노력, 많은 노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노력한 만큼 결과가 썩 신통치 않기도 하고 심지어 바자회가 끝나서 성도 간에 서로 시험이 드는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이제 교회에서 바자회를 하지 않는 것이 전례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는 이 주 전에 바자회를 통해서 참 특별한 감동들이 있었습니다. 그 바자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열심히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물건을 모으고 심지어 메릴랜드까지 갔다 오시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물건을 모으고 또 집에 있었던 물건들을 가지고 나오셔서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려고 노력했던 우리 성도님들의 모습이 감동이 됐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바자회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했던 우리 여전도 회장님이나 또 각 임원들, 회원들, 특별히 다 수고했지만 우리 좀 젊은 엄마들 참 수고가 많았습니다. 놀라웠습니다. 그분들의 헌신과 노력을 통해서 아름답게 모든 것들이 마쳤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목사로서 이번 바자회를 통해서 뭐 수익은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겠지만 그 바자회를 통해 교회가 하나가 되고 함께 친밀해지며 가족이 되어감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게 저에게 감동이 됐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감동은 저 개인적인 일이지만 어제 있었던 저희 가정의 결혼 예배였습니다. 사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저희 가족은 이 땅에, 이 미국 땅에 말 그대로 사돈의 팔천도 없는 혈혈 단신의 삶을 저희 가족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그 절기적으로 특별한 날이나 기념일이나 명절이 돼도 어디 갈 데가 없으니까 홀로 남아있는 듯한 그런 외로움도 사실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어제 저의 딸의 결혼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우리 교회 성도님들의 저희 가정을 사랑하고 아껴주고 무엇을 도와드릴 게 없냐고, 우리가 말하기도 전에 무슨 음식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먼저 저희 아내와 저는 사실 이렇게 뭐 부탁하는 걸 너무너무 못하거든요. 그냥 내가 하고 말지 않은 식으로 하는데 우리 성도님들이 먼저 나서셔서 내가 이거 하겠다 저거 하겠다, 우리는 오히려 여섯 일곱 가지만 했으면 좋겠다 해도 이렇게 이렇게 붙다 보니까 어저께 같이 푸짐하게 우리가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결혼 예식을 잘 맞추었습니다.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타인 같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한울 가족임을 우리 한마음 가족들이 정말 저와 피를 나누진 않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나눈 형제 자매여 한 가족임을 느끼면서 저에게 큰 감동이 되었던 귀한 시간입니다. 애쓰셨던 또 수고해 주셨던 우리 모든 성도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고요. 오늘 설교 제목을 사실은 그 감동을 가지고 교회는 한울 가족입니다라고 그렇게 정해보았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조금 눈치가 있으신 분들은 이 글귀가 어디에 실려 있나요? 저희 주보 맨 앞에 항상 실려 있잖아요. 제 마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요 한울 가족입니다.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한울 가족입니다.
이러한 사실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는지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는요, 교회라고 하는 단어는 한 번도 등장하지 나, 등장하고 있지 않지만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어떤 것인가, 교회는 어떻게 이루어지는 것이 교회인가, 그런 본질적인 교회의 모습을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물론 오늘 전하고자 하는 이 말씀의 주제는 제가 사실은 여러분들에게 몇 번씩이나 이 주제가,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진정한 교회의 한 모습을 묵상하며 우리가 그렇게 교회로 이루어가고 교회로 살아가는, 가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금 전에 읽었던 본문을 크게 둘로 나누어 본다면요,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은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쭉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어떤 사람들이 구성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그렇게 구성된 교회가 그 교회를 세워지, 교회가 세워지는 원리와 또는 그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져 가기 위한 과정을 설명하면서 교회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이 부분에서 저에게 가장 감동적인 키워드가 하나가 있다면 교회를 구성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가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족. 십구 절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무엇이라? 권속이라. 여기서 하나님의 권속이라고 하는 말 뜻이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교회는요, 하나님의 한 가족입니다. 여러분들, 내 가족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옆으로 봐주세요. 예. 왜 안 보세요? 기분 나쁘십니까? <laughs> 네, 쑥스러워할 거 제가 알고 일부러 시켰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폴 투르니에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은 스위스 사람으로서 의사입니다. 그리고 목회 상담에 지대한 역할을 감당했던 귀한 분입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해요. 잘 들어보십시오. 사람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것이 두 개가 있다. 사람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게 두 개 있대요. 첫 번째는 결혼은 혼자 할 수 없다. 그렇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또 하나는 교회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혼자 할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혼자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적어도 두세 사람이 모여야 교회잖아요.
남녀 간의 결혼은 육적인 가정을 이루는 것이지만 이에 비해 그리스도인이, 우리 사람이 교회가 된다고 하는 것은 영적인 가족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의 육적인 가족과 영적인 교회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은 결혼이나 교회가 되는 것이나 어떻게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혼자 할 수 없다고 하는 거예요. 혼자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결혼을 하면 필연적으로 육적인 가족 공동체가 생깁니다. 그치 테리야? 제일 최근에 어제 생긴 가족입니다. 가족입니다. 참고적으로 우리 테리 형제가 자기 장인어른을 닮아서 멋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리스도인이 되면 필연적으로 영적인 가족인 교회에 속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육적인 가족 공동체는 혈연 관계이기에 끊을 수 없는 관계이고 아무리 그, 어, 가족 관계를 끊는다 해도 그 가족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끊을 수 없고, 영적인 가족 공동체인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묶여졌기에 역시 인위적으로 끊을 수 없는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부터 우린 그리스도 안에서 필연적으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가족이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 끊을 수 없는 가족의 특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가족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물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첫 번째는요, 가족은요, 서로 나의 식구임을, 나의 가족임을 부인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죠? 저 아들이 못된 짓을 했다고 해서 내 아들 아니다라고 내가 부인할 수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내 아들이잖아요. 어떻게 살든 간에. 아무리 가족 중에 어떤 한 사람이 못났고 속을 썩이고 아무리 나쁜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 가족은 내 형제요, 내 자매요, 내 아들이고 내 딸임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그게 세상 이치죠. 그것이 바로 가족이시죠. 그런데 이런 모습은요, 육적인 가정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족인 교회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처럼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 둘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한 성령 안에서, 한 하나님 안에서, 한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요, 한 가족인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대부분의 제가 목회를 하면서 교회들이 문제가 일어나면 그 원인을 가만히 살펴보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가장 근본적인 건 무엇이냐면 성도들 간에 또 그리스도인들 간에 서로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임을 망각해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교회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교회를 그저 같은 종교를 공유하는 어떤 사회적 단체로 그 정도로 여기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겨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세상의 방식과 똑같이 경쟁하고요. 또 좀 가진 사람이 우대받는 것 같고, 그리고 때로는 서로 간에 적대감을 가지고 분열하기도 하고 또 세상보다 더 냉정해지기도 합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나의 가족임을 인정할 수만 있다면 어떻습니까? 더 많이 이해할 수 있잖아요. 더 많이 봐줄 수 있잖아요. 더 많이 용서하고 더 많이 용납해 줄 수 있잖아요. 왜요? 가족이니까요. 가족이니까. 약하고 어려운 성도들을 더 귀히 여기고 섬기는 그런 따뜻한 정이 흐르는 하나님의 가족 공동체가 바로 이 교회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한마음교회가 그런 따뜻한 믿음의 공동체, 가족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렇게 합니다. 우리가 문제가 있으면 얼마나 더 있고, 뭐 말 그대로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문제 아니잖아요. 우리는 가족이니까요. 가족이니까. 또 한 가지 가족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아, 심리학적으로 이것은, 아, 가족은요, 그 감정을 공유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에서 가만히 보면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그것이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는 것 같지만 그거 갖고 싸우지 않아요. 뭐 갖고 싸워요? 감정이 상한 거예요. 기분이 나쁜 거예요. 그것 때문에 일이 많이 벌어지는 모습들을 봅니다. 근데 교회는요, 감정을 함께 공유하는 그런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가족은 어떡합니까? 함께 웃고요. 함께 우는 공동체입니다. 아, 저 이거 너무나 실감해요. 우리 딸을 보내면서 제 마음이 너무나 저기 한데 제가 조금 찔끔하면 우리 가족들도 다 찔끔해요. 내가 웃으면 또 웃고. 이게 가족 아니겠어요? 서로 감정을 공유하고 공감하는 것. 이번에 전 너무나 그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제가 워낙 이전에는 눈물이 없는 사람으로 유명했는데, 아, 제가 우리 한마음교회 목회하면서 눈물이 이렇게 많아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걸 가만히 보니까요. 왜 그러냐면 제 마음속에 여러분들이 가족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프고 힘들 때, 또 말씀에 바깥으로 나가서 말씀 제대로 지키지 않고 살 때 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러니까 눈물이 흐를 수밖에 없고 목회를 하면서 자꾸만 눈물이 많아지더라고요. 물론 어떤 분들이 이제 목사님 육십이 다 되고 갱년기라 그런, 그럽니다. 그럴 수도 있겠지만 아니요. 진짜 가족이란 바로 그렇게 공감하고 감정을 나누는 그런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가족 중에 누구 하나가 잘 되면 진심으로 그 기쁨을 공유하고, 그리고 가족 중에 어떤 어려움을 만나면 진심으로 함께 고민하고, 혹 병에 걸리기라도 하면 함께 아파하며 기도해 주는 것, 그 감정을 가지고 공감해 주는 것, 그것이 가족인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물론 상대방의 감정을 다 동일하게 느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적어도 어떤 아파하는 형제가 또 성도가 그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그 말씀에 공감해 줌으로 인해서 그 아파하고 있는 그 성도님이, 아, 정말 우리 교회는 내가 아파하고 내가 힘들어하고 내 상처받는 부분을 참 공감하고 있구나, 이 마음을 좀 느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목사로서 성도들과 대화하거나 또 여러분들과 통화를 하면서 간혹 가다가 그분의 아픔과 어려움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목사님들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기가 배운 지식을 막 머리에서 회전을 합니다. 그래서 아, 이 이야기를 했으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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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이 부분을 이야기해 줘야지, 이해시켜야지. 아, 또 이런 이런 이야기를 하면 아, 요거는 여기에 맞는 성경 구절은 이거지라고 이 머리가 막 돌아가신다 그래요. 근데 저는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거보다도요, 더 필요한 것은 그분께서 말씀하시는 것에 대해서 내가 정성껏 듣고 그 마음을 공감해 줄 때 나도 모르게 또 그분도 모르게 그 마음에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그 아픈 마음을 이렇게 풀어주시는 것을 종종 경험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중에 저랑 만나가지고 그런 이야기를 나누셨던 분들 중에 아, 우리 목사님 내가 이런 심각하게 이야기했는데 별 얘기도 안 해주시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세요. 근데 여러분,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정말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그 마음에 공감을 하고 같은 감정을 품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뭡니까? 이 그분이 이 자리를 떠난다 할지라도 내가 기도는 할 수 있잖아요. 그 마음을 가지고 공감하는 것, 이것이 진정한 가족의 관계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로 이것저것으로 이해시키려고 하면 이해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막 화났어요. 지금 내 이해 안 된 일들로 인해서 짜증이 나요. 근데 그걸 왜 이해 못하냐고 옆에서 열심히 이해시키려고 하면 화나요, 안 나요? 화나죠. 대신에 그 마음을 나누는 것, 감정을 나누는 것, 그것이 진정한 가족인 줄 믿습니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는 일 밖에는 우리가 그 이상으로 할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은 주님 앞에 맡기고 그렇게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에 그분에게 치유가 되고 내 말로 인해서 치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그 성도님들의 마, 성도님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치유해 주시는 그런 모습을 참으로 많이 경험을 합니다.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분들의 아픔들을 많이 들어주세요. 그리고 공감해 주세요. 거기다 자꾸만 말 얹으려고 하지 마세요. 한마디 딱, 그래 힘들었겠구나. 제가 기도해 드릴게요. 이 한마디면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를 응답하시는 성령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저는 이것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곳이 우리 교회 가운데 한 군데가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목장입니다. 새로 시작된 목장 모임. 그 목장 모임 안에서 각자 각자 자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모습들을 이렇게 고백하고 나누고, 제가 그러잖아요. 항상 삶을 나누라고. 나눌 때에 그것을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들어주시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함께 기도할 때에 목장이 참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목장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합니다. 목장에서는 여러분들 성경을 공부하는 거 중요해요. 물론 배워야 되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과 제목을 담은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눔으로 함께 기도할 때 목장이 더욱더 풍성해질 줄 믿습니다. 그런 교제가 일어나는, 그런 가족의 모습이 일어나는 우리 목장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본문의 단락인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본문은 이제 교회가 세워지는 원리, 그 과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교회의 원리, 과정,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교회의 기본이, 교회의 기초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야 된다. 즉 하나님의 말씀이 터 위, 터가 되어서 말씀 위에 그 집을 세워야 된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건물에 비유해서 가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터라고 하는 것은 기초라고 하는 말인데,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집을 짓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하는 게 뭡니까? 기초죠. 근데 기초를 잘 세웠느냐 안 세웠느냐에 따라서 그 집이 잘 세워, 세워갈 수 있느냐 못 세워갈 수 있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기초를 복음의 기초로 잘 아름답게 세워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는 복음의 기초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의미에서 교회에 꼭 기초가 되는 필수 불가결한 한 가지 그 요소가 있는데 그것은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사 장 십일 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모퉁이 돌이 누군가 보십시오. 이 예수는 너희 건축자들의 버린 돌로서 집 모퉁이에 어떻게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모퉁이 돌이 되었느니라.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셔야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 되셔야 교회는 든든히 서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퉁이 돌이라고 하는 것은 기초라고 하는 그 뜻도 있지만 중심, 센터라고 하는 의미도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교회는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셔야 한다는 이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평범한 진리를 기억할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교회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교회의 중심이, 교회의 기준이 되셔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들이 목장 모임을 가질 때에 아, 세상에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십시오. 그걸 가지고 또 심지어는 다른 어떤 그 상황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을 이야기 한번 해보십시오. 남는 게 뭐가 있어요? 공허합니다. 그냥 떠들다 오는 경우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제가 그걸 해봤기 때문에 알아요. 그러나 우리의 대화 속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중심과 삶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었을 때에 교회는 영적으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가정은 넘어지지 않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은 결코 넘어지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교회가 되는 우리 한마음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오고 있습니다. 우리 한마음교회가 하는 모든 계획마다, 모든 일들마다 예수님이 기준이 되어야 하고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십삼 절의 중요한 말씀을 한 구절 더 살펴보고 이십이 절에 어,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떻게 해요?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함께, 투게더. 헬라어로는 순이라고 하는 단어인데, 교회는 그냥 혼자 지어져 가는 것이 아니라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폴 트리니에가 뭐라 그래요? 교회는 혼자가 될 수 없고 결혼은 혼자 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잖아요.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혼자 집에서 나 혼자 예배 드린다? 뭐 맞을 수도 있죠. 그러나 교회의 진정한 의미 속에서는 교회는 둘 이상 함께 모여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그것을 예배하는 것이 진정한 교회입니다. 자칫 그런 의미 속에서 교회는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교회는 나 혼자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하기 싫은, 아, 저희 뭐 듣기 싫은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어떤 상황에 처해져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시거나 한국을 귀국하시거나 이런 경우 있잖아요. 그분이 교회에 많은 것을 기여했든 적은 것을 기여했든 간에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나아가는 겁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그런 표현에서 아, 저분 나가시면 교회가 흔들릴 거라고. 택도 없는 소리 마십시오. 뭐라고요? 택도 없는 소리 마세요. 왜요? 교회는요, 하나님의 중심이시라니까요. 하나님의 기초라니까요. 네, 죄송합니다. 여기 이열 집사님이나 최동 집사님 떠나신 지 갔다가 다시 돌아오셨는데, 예, 아, 괜히 갑자기 그 생각이 나네요. 두 분 떠나실 때도 제가 마찬가지예요. 인간적으로 섭섭하죠. 근데 저는 교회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루시는지 보셨습니까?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바자회 때, 저희 결혼식 때 그 전에, 요즘에 성경 공부 때도 보면 우리 젊으신 엄마들이 막 같이 모여서 함께 해요. 이게 인간의 능력, 능으로 할 수 있는 일인가요? 아니에요. 할 수 있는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교회는 사람들을 세우셔서 하나님은 함께 동역해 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게 교회예요. 그게 가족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을 하늘 가족입니다 라고, 교회는 하늘 가족입니다 라고 그 공동체성을 이야기했고요. 또 한 가지 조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교회는 함께 지어져 간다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설교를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함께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또 교회는 하늘 가족임을, 이 가족은 우리가 좋다고 해서 붙이고 싫다고 해서 떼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어차피 여러분 제가 항상 하는 얘기 있잖아요. 여기서 그렇게 해봤자 천국 가면 또 만날 사람들이에요. 여기서 좀 관계가 안 좋다가 만약에 각자 흩어져 있다가 천국에 올라갔다고 칩시다. 천국에서 만났어요. 아, 얼마나 뻘쭘하겠어요. 저 세상에서 그런, 제 그냥 상상입니다. 그래서 가능하면은요, 이 땅에 살면서 매듭을 짓지 마세요. 매듭을 짓지 마세요. 그리고 풀 건 다 풀으십시오. 이 땅에서 풀리면 어떡한다고요? 하늘에서 풀린다고 이야기하시잖아요. 교회는 그런 것이에요. 자꾸만 묶여있고 맺혀있고 또 이렇게 그 매듭이 지어져 있는 이런 관계가 아니라 하나, 하늘 가족으로서 항상 그 어떤 것이든 함께 나누고 살아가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한마음교회가 그렇게 하늘 가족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교회는 하늘 가족입니다.